안녕하세요 여러분, 홍은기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켜게 되었는데, 원래는 이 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제가 전에 브이로그를 찍어놨던 게 있어서 그 브이로그를 먼저 편집을 해서 올리려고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편집이 제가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어서 계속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려서 그래서 이 영상부터 올리게 되었습니다. 왜냐면 오늘은 특별한 날이기 때문이죠. 오늘은 오월 이십팔일로 제가 직접 작사에 참여한 곡이 발매된 날입니다. 곡 이름은 여러분들도 이제 다들 아실 것 같은데요. 너의 찬란한 내일을 위해 라는 제목의 곡입니다. 태호라는 가수가 이 노래를 불렀고요. 저는 오늘 흔히 말하는 작사 노트, 어떻게 이 노래의 가사가 탄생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제가 일부러 지금까지 뮤직비디오를 좀 안 봤거든요. 그래서 뮤직비디오 리뷰까지 하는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일단 이 가사가 나오게 된 이유부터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처음에 이 노래를 받았을 때 어, 사람들한테 뭔가 위로와 힘이 될 수 있는 곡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의뢰를 받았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이 노래가 사람들한테 위로가 될 수 있을까, 좀 힘이 될 수 있을까를 좀 많이 고민을 했었던 것 같고, 가사를 쓰면서 좀 어려웠던 부분은 뭔가 비유적으로 가사를 써야 할까? 아니면 좀 직설적인 느낌으로 써야 할까? 라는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저는 보통 힘든 시간을 보낼 때 누군가가 저한테 힘내 라는 말을 하는 것 자체가 좀 부담으로 다가올 때도 있었어서, 그래서 이 가사 안에서 뭔가 직접적으로 힘내, 너는 할 수 있어 라는 얘기를 전하는 게 과연 위로가 되고 힘이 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맨 처음에 어떻게 써야 하지? 라는 고민을 계속 하다가 그 시점에 제가 유퀴즈라는 프로그램을 딱 봤었는데, 그때 유퀴즈가 강지영 아나운서 편이었어요. 그 내용 안에서 강지영 아나운서가 되게 힘든 시간들을 많이 거치고 나서 과거의 나에게 해줄 말이 있다면? 어떠한 말을 한다면? 이라는 질문을 받고 나서 한 말이었어요. 그때 강지영 아나운서가 제 기억으로는 이제 본인에게 버텨, 버티면 돼, 이런 느낌의 말을 직접적으로 했었었거든요. 근데 그게 엄청 울컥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직접적인 말들이 마음을 움직이는구나 라는 영감을 확 받았고, 그래서 아, 뭔가 가사 내에서 힘내 라는 것보다 너는 할 수 있다, 너가 가는 그대로를 그냥 너는 가면 돼, 너의 발걸음이 닿는 대로 뭐든 다 괜찮으니까 라는 그런 말들이 엄청 생각이 막 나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이 가사가 막 풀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탄생이 된 가사이고, 딱 음악을 들었을 때 첫인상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신나고 그리고 청춘, 뭔가 드라이브송 이런 느낌으로 다가가기도 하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이 노래를 들으실 때 가사를 하나하나씩 뭔가 따라가면서 나만의 그림을 그려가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제 지인들도 이 노래를 맨 처음에 들었을 때는 되게 신난다 라고 이야기를 하다가도 다시 들어보면서 가사를 따라가면서 듣는데 마지막에 울었다 라던가 아니면 되게 찡하더라, 울컥하더라 라는 반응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건넸던 말은 너가 너 인생에 그만큼 진심이라서 그래 라고 이야기를 하기는 했었는데, 누구나 다 이 벅차는 마음에 공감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가사를 하나하나씩 따라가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이 가사 안에서는 내가 너에게 하는 말이기는 해요. 근데 어, 제가 생각하면서 쓴 건 내가 내 자신에게 전하는 말이라고 생각을 하고 가사를 썼거든요. 그래서 너를 뜻하기도 하면서 뭔가 들릴 때는 나라고 들릴 수 있도록 내 라는 발음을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내 모습을 비추길, 내 마음을 비추길, 걱정 마, 내가 느낄 때 라는 이 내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너와 나를 동시에 뭔가 잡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노래를 들을 때 내가 나한테 전하는 말인 것 같아서 너무너무 벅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마지막에 견뎌줘서 고마워 라는 말이 너무너무 울컥하고 지금도 이제 말하면서 약간 울컥하는 것 같은데 <laughs> 이 견뎌내줘서 너무너무 고맙다 라는 말을 <laughs> 제 눈물 포인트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 말이 나에게 그리고 여러분에게 닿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초반 가사를 보시면 누구나 다 힘든 시간을 보내잖아요. 근데 그 안에서 계속 좌절하고 왜 나는 안 되지? 왜 나는 할 수 없지? 라고 생각하는 와중에도 나의 작은 빛은 계속 빛나고 있었다. 그러니까 나는 혼자가 아니었다 라는 것을 <laughs> 망했다. <laughs> 어, 앞에서 그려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도 좀 많이 울컥하기는 해요. 내가 나조차를 포기한 이 시점에서 내 안에 그 작은 빛, 너무 소중한 나의 그 작은 빛은 계속 빛나고 있었구나. 나를 위해서 계속 빛을 내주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laughs> 들면서 그러한 작은 빛을 발견하게 되면서 이 빛들이 점점 점점 점 커져서 내 모습을 밝게 비추는 그런 느낌의 가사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앞에 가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힘든 시간을 맞이하면서 또 하나의 벽들을 맞이하는 것 같아요. 그 벽 앞에서 무너지기도 하고 아니면 어, 그 벽을 부셔가지고 이겨내기도 하고 하는데, 그 힘든 일들이 일어나는 게 그 누구의 잘못도 아니잖아요. 나의 잘못도 아니고 그 누군가의 잘못도 아니고 상황의 탓도 아니고, 그러한 순간에 그저 나를 위해서 비춰주고 있는 그 빛과 그리고 나를 응원해주고 있는 내 자신, 그리고 어, 많은 나의 사람들을 떠올리면서 또 한 번의 벽을 이겨낼 수 있는, 넘어볼 수 있는 힘을 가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가사를 썼습니다. 그래서 너의 찬란한 내일을 응원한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너의 찬란한 내일을 위해 라는 곡이 탄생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뮤직비디오를 한번 봐볼 텐데요. 저는 이 노래를 들을 때 당연히도 가사를 계속 따라가다 보니까 분명히 울 것 같기는 해요. <laughs> 그래서 좀 두렵지만 뮤직비디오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 시작!
끝이 없는 어두운 방황 속에 길을 잃고 헤매던 날들 숨이 차오르게 달리고 또 달려도 어김없이 만난 벽 한켠에 숨어있는 작은 빛 하나 눈이 부시게 내 모습을 비추길 바랄게.
음. 아, 색감 너무 이쁘다.
온 마음 다해서 그 누구도 모른다고 해도 괜찮으니까 바라던 수많은 날들이 빛을 낼 수 있게 한 번 더 가보는 거야.
어, 이 장면 너무 이뻐. 헤이!
너와 나 우리가 있잖아.
잘 나왔네.
거친 비바람이 불어도 주저하지 말고 뛰어봐 저 높은 곳에 너의 또 다른 내일을 위해.
저 위에 제 옷이거든요. <laughs> 제가, 제가 일시정지. 그 파란색 후드랑 그리고 이 안에 있는 그 리, 그게 제가 이 뮤직비디오 찍기 그 전날 산 옷이었어요. 제가 너무 입고 싶어서. 근데 때마침 뮤직비디오랑 너무 잘 어울리겠다고 자기가 한번 입겠다고 라고 해서 제 옷을 제가 입지도 못하고 <laughs> 이 뮤직비디오에 기꺼이 제 옷을 협찬을 해줬습니다.
그런 비하인드가 있었다. 다시 고!
아득한 밤 찾아와도 다가오는 밝은 빛 하나 눈이 부시게 내 마음을 비추길 그대로 그렇게
뭘 읽었길래 저렇게 놀란 거야?
너의 발걸음이 닿는 대로 괜찮으니까 바라던 수많은 날들이 빛을 낼 수 있게 한 번 더 가보는 거야.
<laughs> 헤이! 아, 노래 진짜 좋다.
너와 나 우리가 있잖아. 거친 비바람이 불어도 주저하지 말고 뛰어봐 저 높은 곳에 너의 또 다른 내일을 위해.
어, 저걸 입고 바다에 저렇게 들어갔구나. 오. 아, 왜 하나도 못 넣어?
걱정 마, 내가 느낄 때 제자리 걸음일지라도 어느새 돌아보면 내가 원하는 모습일 테니까.
아. 야, 이 노을 장면도 너무 예쁘다.
날들이 빛을 낼 수 있게 한 번 더 가보는 거야. 너와 나 우리를 믿어봐. 거친 비바람이 불어도 주저하지 말고 뛰어봐.
청춘.
넌 할 수 있어. 너의 또 다른 내일을 위해.
오웨오.
내 곁에 있을게. 두려워하지 마. 너의 찬란한 내일을 위해.
하, 어, 뮤비 잘 나왔네. 어, 뮤비 굉장히 잘 나왔는데요? 이 견뎌줘서 고마워라는 말이 참 벅차오르게 만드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거기에 되게 다양한 목소리를 담았거든요. 녹음할 때도. 그래서 정말 내 지인의 목소리처럼 들리기도 하고 내 안에 있는 그 목소리처럼 들리기도 하는 게 너무너무 좋은 것 같고, 아, 이 노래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이 노래가 너무너무 잘 돼서 많은 사람들이 힘을 낼 수 있었으면 좋겠고 긍정적인 영향을 사람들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또 이번에 좀 더 특별한 건, 어, 저에게 어쨌든 좀 소중한 사람들, 이, 이 앨범을 제작을 했다 보니 조금 더 특별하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핸드 분들도 그렇고, 그리고 테이프 분들도 그렇고, 그리고 더 많은 분들이 저희가 정성스럽게 만든 이 앨범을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 너의 찬란한 내일을 위해 라는 곡의 작사 노트와 그리고 뮤직비디오 리뷰까지 해봤는데, 아, 이게 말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계속 집중해서 <laughs> 보기도 하고 제가 멀티가 안 되고, 그리고 가사를 계속 뭔가 따라가려고 하다 보니까 뭔가 말을 할 수가 없었는데 너무 고생했다, 너무 잘 나왔다, 그리고 이 좋은 노래가 많은 분들에게 잘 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른 노래로 <laughs> 그리고 또 다른 영상으로 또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그러면 너의 찬란한 내일을 위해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아, 안 울려고 했는데.
너의 또 다른 내일을 위해 내 곁에 있을게.